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알려드리는 남자 이성준입니다. 현재 시간은요, 칠월 이십이일 두 시 삼십사 분을 좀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좀 대응 전략이랑 이번 주의 목표가, 그리고 이 현재 차트의 흐름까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제가 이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도 하나 추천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좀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이 투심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현재 이미지는요, 이 긍정이 육십 퍼센트고요. 부정이 지금 사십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긍정적인 표현은 이 돈을 벌다, 높은 수익, 새로운 기술 등이 이제 좋은 표현이 좀 높은 상황인데요. 그만큼 투심이 현재 좀 살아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봉을 먼저 보겠습니다. 금일 가격은요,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좀 하락하고 있는데요. 유월 십칠일에 가격은 이렇게 급락이 나온 뒤에 아직까지 좀 회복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삼만 삼천사백 원 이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게 잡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일 개월 이상 현재는 이 저점에서 돌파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최근 이 돌파를 하기 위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이 투심이 살아나고 있다는 걸 좀 의미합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요, 이 삼만 육천 원, 한 여기까지는 좀 단기간에 좀 반등이 이어질 수 있을 거예요. 현재 매물대를 보면요, 이 삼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 이렇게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 구간은 현재는 크게 매물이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이 고점의 매물들은요, 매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데요. 손실이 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코인 시장의 기조가 좋아지고 있는데 이 손실을 감안하면서까지 매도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세 번째 반감기가 지났습니다. 이에 따라 채굴 보상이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감소를 했는데요. 세 번째 반감기는 오월 삼십일일 여덟 시 한국 시간에 완료됐고요. 다음 반감기는 이 년 뒤로 예정이 돼 있어요. 반감기가 지나고 지금 이 개월 정도 지난 상황인데 이 비트코인 반감기 역시 삼 개월이 지났죠. 그만큼 이제 급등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통 반감기가 지나면 바로 급등을 하지는 않아요. 예전 비트코인 반감기 때 이십 년도 오 개월 정도 횡보가 나온 뒤 급등을 보이면서 이십일 년도에 이 팔천만 원을, 팔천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역시 다르지 않을 거라는 거죠. 이클은요, 이십일 년도 이때 한번 보시면요, 삼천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였어요. 이번에는요, 십만 원까지, 다시 이번에는요, 이 백만 원까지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습니다. 한번 급등이 시작되면 폭발적인 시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 이렇게 삼만 원 이탈이 나왔었지만 빠르게 회복을 좀 보였는데요. 이번 상승전 가격은 보면 이렇게 이만 원대에서 오랫동안 좀 횡보가 이어졌습니다. 지금은 가격이 레벨업이 돼서요, 삼만 원 부근이 저점으로 좀 확인이 되고 있어요. 네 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꾸준히 조정세를 보이다가 오랜만에 이 흰선에 안착을 한 상황이에요. 현재 이 이평선은요, 이백일선을 이 육십일선이 돌파하는 자리로 보이는데요.
아직은 저항이 좀 잡혀있지만 이 구간 돌파는 이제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아직 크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아요. 네, 현재 단기 매물대 한번 보면요. 네, 현 구간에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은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클은 이더리움과 비슷한 추세를 보이는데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하면서 이 흰선을 강하게 돌파를 했어요. 현 구간 한 사백구십만 원에 지금 이더리움 역시 저항이 좀 잡혀 있는데요. 이클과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거래 전까지는 아무래도 조금의 이 관망세가, 관망세가 좀 이어지고 있어요. 다시 이클의 차트를 볼게요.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이번에 이 과매수 구간을 지나면서 이 오십 구간까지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가 좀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때 고점에서 굉장히 많은 매도세가 좀 이어졌다는 거예요. 예, 조금의 횡보가 좀 이어지겠지만 조금만 기다리신다면 정말 좋은 상황이 나올 겁니다. 이르면 내일이요, 이십삼 일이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유력하다는 외신 보도가 잇따르고 있어요. 업계는 자본 유입면으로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보다 규모는 좀 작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바로 이 파급력, 코인은요, 바로 이 파급력이 중요합니다. 파급력은 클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이번 주 출시가 사실상 확정적인 가운데 이더리움이 이 비트코인을 제치고요, 암호화폐 대장 타이틀을 차지할 것이라는 분석까지 이어지는데, 바로 이 시장조사 업체 카이코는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경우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수익률을 넘어서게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현재 거래소 내에 이더리움 공급량이 좀 충분하지 않은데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공급과 수요의 불균형이 더 심각해지죠. 이때 이 기관 투자자들의 폭발적인 수요가 이더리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더리움은 이번 강세장 사이클에서 향후 뭐 이만 오천 달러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엄청난 수익률을 준다는 거죠. 그럼 이더리움 급등으로 인해 바로 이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큰 시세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클은 최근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저점 구간에 갇히면서 가격이 큰 상승을 보이지 못하는 만큼 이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다시 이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을 텐데요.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요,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바로 이렇게 집중해서, 돈 되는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코인 시장은요, 이렇게 거래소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죠. 그만큼 이 거래소는 코인을 매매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걸 한번 보시면 많은 거래소가, 많은 거래소가 보이는데 이건 이 거래소에서 airdrop을 해준 이 코인들이에요. 이 바이낸스, 이 오케이비, 그리고 이 크로노스, 이 비트겟, 보면 이 에프티엑스까지 이 상위 거래소들 모두 이 거래소 코인을 초반에 airdrop 해줬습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낮았지만 이 거래소가 성장에 따라서 적게는 백 배, 많게는 만 배까지 올랐어요. 그만큼 이 거래소가 커지면요, 이렇게 거래소 코인들은 좀 떡상을 하는데요. 이 바이낸스를 예로 보면 이 거래소 코인이 이 비엔비예요. 이 바이낸스 코인 역시 이천십칠 년에요. 백십팔 원이었습니다. 그 전엔 더 낮았고요. 지금 가격을 보면요, 거의 팔십만 원 부근인데요. 지금 백십 원 부근, 이 백십 원짜리 코인이요, 팔십만 원이 된 거예요. 지금 뭐 팔천 퍼센트 이렇게 오른 게 아니라 팔천 배가 올랐습니다. 팔천 배가. 이 거래소 코인은 이게 무료 airdrop 중에서도요, 항상 이 상위권 프로젝트에 속해 있어요. 이 실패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우 실패할 확률이 적은 이 airdrop 이벤트입니다. 지금 이 거래소 코인을 이 백 개 지금 airdrop 해드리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공짜로 돈을 받는 게 없이요, 공짜로 하고 있는 이벤트예요. 이 빅스텐 거래소입니다. 어, 인도네시아 인구가 엄청 많잖아요. 이 인도네시아 인구는요, 바로 삼억 명입니다. 삼억 명. 엄청나죠. 그리고 인도네시아의 천만 유저 플랫폼인 레젤 그룹이 투자를 했고요. 현재 인도네시아 티비에서도 이 거래소 광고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요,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말고요, 이 업비트랑 바로 이 업비트랑 이 빗썸 이런 국내 거래소를 이용하잖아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국가에, 본인 국가의 거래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 비엑스텐 거래소는 빠르게 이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한 글로벌 상위 이십 위 안에만 든다 해도요, 이 거래소 코인의 가치는요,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문자로 이 비엑스티라고 보내주시면요, 오늘 이 거래소 코인 이 백 개를 공짜로 airdrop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예요. 만일 이 바이낸스만큼 상장이 되면, 현재 아까 그 바이낸스 코인 가격 보셨죠? 개당 팔십만 원이에요. 팔십만 원. 이 백 개의 코인을 airdrop 받으니까 팔천만 원이 그냥 생기는 겁니다. 팔천만 원이. 절반만 생각해도 사천만 원이에요. 이런 기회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일반 코인이 아니고요, 이 유령 코인 같은 게 아니라 바로 이 거래소 코인이에요. 거래소 코인. 그만큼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죠. 인도네시아의 crypto 투자 인구, 바로 이 가상화폐 투자를 하는 인구가요, 전체 국민의 최소 오 퍼센트인데요. 한 천만 명이 넘는다는 소리예요. 천만 명이. 이 급성장이 가능한 거래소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 거래소 코인은 떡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화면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구이 번에 칠팔이일 번으로요. 바로 이 비엑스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이 거래소 코인을 제가 무료로 이 백 개 이 airdrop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거래소에서, 이 비엑스티 거래소에서 한정적으로 물량을 지금 airdrop 해드리는 만큼 빠르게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 주시는 분들은 무조건 제가 이 무조건 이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받아놓고요, 뭐 일 년이나 뭐 이 년 안에 이 거래소가 크게 성장을 한다면요, 꽁돈 뭐 천만 원, 많게는 뭐 일억까지도 생길 수 있는 기회예요. 코인은 주식과 같이 매수만 해서 수익을 보는 거 외에 이렇게 airdrop까지 받으면 투자를 진행한다면요, 이 백 배, 뭐 천 배, 만 배까지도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저는 보시면요, 이렇게 많은 airdrop 이 코인 정보를 받고 있어요. 이 중에서요, 가장 수익이 날 수 있는 바로 이 거래소 코인, 이 거래소 코인을 좀 airdrop 해드린다는 겁니다. 투자는요, 돈 벌 수 있는 방법만 알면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르는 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코인 시장의 공포 탐욕 지수는 이 칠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한 사 포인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투심은 이 탐욕 단계를 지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포인트가 조금 하락을 했지만 칠십이면 굉장히 높아요. 네, 높게 좀 가리키면서 코인 시장의 투심이 현재 좀 꾸준히 불타오르고 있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건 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하면서 코인 시장의 활기가 더 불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미국 현지 대통령의 재선 포기는요, 천구백오십이 년 이 트루먼, 그리고 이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 존슨에 이어서 세 번째지만요, 개인 건강 이슈라는 점은 앞선 사례들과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이 트루먼과 존슨 두 대통령 모두 이 민주당 소속이었는데 그 해의 대선에서 공화당에 모두 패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죠. 이번 역시 민주당보다는 이 트럼프 공화당에 좀 무게가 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현재 코인 시장의 분위기는 어느 때보다 좋은 상황이죠. 이번에 이 트럼프의 총격, 총격이 나온 뒤에 트럼프 쪽으로 많이 기울었어요. 여기에 더해서 이 바이든 대통령의 후보 사퇴까지 코인 시장은 이제 불장의 시작이 될 수 있는 많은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요, 이 민주당 새 후보는 최우선순위로 암호화폐를 둬야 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 대선에 이 암호화폐가 굉장한 이슈로, 이슈로 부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예, 일봉인데요. 어, 최근에 이 백이십일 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 육십칠 점 육 케이에 지금 가격이 위치해 있는데, 이제 다시 이 전고점까지의 상승 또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렸지만 비트코인은 하락을 할 수가 없어요. 현 상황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얼마 남지 않았고, 이 비트코인의 이 반감기 이슈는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반감기 이슈는 삼 개월 이후부터 변동성이 나타난 뒤에 큰 시세를 좀 보이는데, 십구 일이, 이번 십구 일이 딱 이 삼 개월 되는 때였죠. 이때 보시면 이때 강한 양봉이 나왔어요. 가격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매물대를 한번 볼게요. 현재 이렇게 저점 부근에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매물은 이 고점을 돌파할 때, 뭐 이걸 돌파할 때 어느 정도의 매도세가 나오긴 할 텐데, 이 저점 부근에서 매도, 매수를 한 만큼 장기적인 매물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 이 매도세는 크지 않을 거예요. 이 고점의 매물들이 많진 않지만, 보시면 많진 않지만 단기적인 대응을 위한 이 매도세는 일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단기적인 물량이 얼마나 이 매도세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가격의 이 변동성, 가격의 변동성이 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네요. 이건요, 이 마운트곡스 물량을 현재 이제 매도를 할 것인가, 팔 것인가 말 것인가를 조사한 내용인데, 투표 참여자 오십오 퍼센트가 매도를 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어요. 그만큼 마운트곡스 물량은요, 현재 매도 물량이 크게 이어지지 않고요. 시장에서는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최근 동일 사모펀드 및 이 컨설팅 회사 에스이도 이 비트코인의 보유고를 일억 육천오백만 유로로 이 두 배 늘리고 있어요. 두 배. 지금 고점 부근인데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상승이 나올 거라는 이야기죠. 한 시간 봉을 먼저 보-, 다시 비트코인의 한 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모두 돌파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육십일 선을 이때 한번 이탈하긴 했지만 좀 빠르게 밑꼬리를 달고 회복을 보였어요. 이제 보시면은 한 육십육 케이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가 형성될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이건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보유자 포지션인데 보면 이제 판매자보다 구매자의 포지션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이에요. 그만큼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충분히 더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의 길 질주가 시작되면요, alt들의 강한 반등이 나오는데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역사적인 신고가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클의 주봉을 한번 볼게요. 이십일 년도에 보시면은 이 이십만 원을 넘게 큰 시세를 한번 보였는데요. 이때 보시면 삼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월부터 반등세가 시작되면서 오월 달에 이렇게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단기간에 아주 좋은 수익률을 줬습니다. 그만큼 이번 강세장이 나온다면 역시 폭발적인 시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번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되잖아요. 저는 이십만 원은 뭐 그냥 넘기고 백만 원까지도, 뭐 백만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예비 승인을 받은 운용사가요, 블록락이랑 다시 블랙록이랑 반에크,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등, 프랭클린 템플턴 등 총 세 곳으로 우선 이십이일 오늘 이십이일 오후에 최종 승인이 내려지면 이십삼일 내일부터 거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어마어마한 금액이 코인 시장에 유입되면서 코인 시장은 이 유동성 장세를, 유동성 장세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은 코인 시장의 호재예요. 이번에 역사적인 상승이 마-, 나올 많은 재료가 있다는 겁니다. 보유자분들은요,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바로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이더리움 클래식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구이 번에 칠팔이일 번호로요. 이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 코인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요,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구이 번에 칠팔이일 번으로요. 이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식을 하시던 분들이 코인 시장에 많이 넘어오시죠. 아무래도 주식은 이 삼십 퍼센트에 바로 이 삼십 퍼센트의 상한가 같이 정해져 있는 수익률이 있다 보니 인생 역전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완전히 다르죠. 한 번에 열 배, 뭐 백 배, 천 배까지도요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코인 시장이에요. 로또 복권은 확률이 굉장히 낮은데 그냥 뭐 돈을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지만 코인은 좋은 정보만 받고 잘 투자를 진행한다면요, 바로 이 백 배의 수익률은 꿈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저는 이 코인에 관한 정보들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한 이백, 이백육십육 명 정도 들어가 있는 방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코인의 airdrop부터요, 이 엠엠들, 바로 이 마켓 메이커 세력들이죠. 이 세력들의 흐름까지 매일 체크를 하면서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의 세력들, 바로 이 고래들이 얼마만큼 물량을 이 매집하고 있는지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이 코인 투자를 진행한다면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이번에 이 세력들이 제가 매집을 하는 코인 정보를 하나 오늘 받았습니다. 이번에 받은 정보는요, 미국에서 바로 이 트럼프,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으로요, 조금만 사놔도 충분히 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유튜브 안에선 절대 좀 오픈해 드릴 수 없는 정보이다 보니까요, 유튜브 안에선 이야기 드릴 수 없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한해서 문자로 이렇게 정보라고 예, 보내주시면요, 제가 따로 오늘 받은 이 종목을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이 코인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구간이에요. 시장에 완벽한 바닥에 위치한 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요, 폭발적인 시세를 보여줄 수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지금 이 기회를 놓친다면 수익을 볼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사야 앞으로 코인 불장이 나올 때 뭐 열 배, 백 배, 이 천 배까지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코인은 지금 아직까지는 주식과 다르게 제도권에 들어있지 않은 투자입니다. 그만큼 이 변동성이 크죠. 하지만 이런 비공개 정보를 잘 받으면요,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코인 투자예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를 진행해야지만 바로 큰 수익을, 예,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혼자서 힘들게 투자를 진행하셨다면요, 이제 제가 좋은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도움 드리겠습니다. 코인은요, 주식과 다르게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손실이 나도요, 바로 한 개만 이런 정보를 한 개만 잘 잡으면은 뭐 열 배든 백 배든 이 천 배까지도 정말 폭등을 합니다. 손실을 빠르게 복구할 수도 있고요. 인생 역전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많은 정보를 얻어야 그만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정보화 시대예요. 코인을 투자하면서 저는 매일 좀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이제 혼자서 힘든 투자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랑 같이 좀 꾸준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구이 번에 칠팔이일 번으로요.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받은 이 비공개 종목을 오픈해 드릴 테니까 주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돈은요, 정말 저한테 십 원 한 푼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제 유튜브를 키우기 위한 목적이에요. 많은 정보를 좀 공유하고요. 소통하면서 앞으로 저와 함께 좀 재미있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